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하교수의 고시행정학 열여섯 번째 시간입니다. 아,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서 응원해 주십시오. 그리고 공무원 시험이나 토익 준비하시는 분들, 특히 알씨에 문제가 있으신 분들은 무조건 따라하면 쉽사리 해석되는 하교수의 영문 독해도 봐주십시오. 자, 오늘은 기획론에 대한 이야기를 전반적으로 정리를 해서 마칠까 합니다. 에, 기획이라는 게 뭐냐? 에, 뭔가 이제 목표가 생겼습니다. 그 목표를 최적 수단으로, 가장 좋은 수단으로 달성하기 위해서 장래의 행동에 관한 일련의 결정을 준비하는 계속적이고 동태적인 과정입니다. 자, 그런데 이제 우리가 기획이라는 말도 듣지만 계획이라는 말도 많이 듣습니다. 그래서 양자를 조금 비교를 좀 해보시면 기획은 플래닝이라고 영어 단어를 쓰고 계획을 세워가는 활동 과정에 중점을 두는 포괄적이고 계속적인 관념입니다. 과정에 주로, 주로 중점을 둡니다. 거기에 비해서 계획은 플랜이라고 해서 아이엔지가 빠졌죠. 뭐뭐 중이 아니란 이야기입니다. 기획을 통해 산출된 결과를 의미합니다. 그러니까 기획이 조금 더 넓게 사용되는 형태로 이야기를 하죠. 그리고 최근에 와서는 계획이라는 단어보다는 기획을 더 많이 쓰고 있는 편이죠. 자, 이 기획은 어떤 특성이 있느냐? 당연히 앞으로 어떤 일을 할 것이다 하는 것을 정하는 거니까 미래지향적이고 목표와 관련되는 거고 계속 뭔가를 선택해가는 거기 때문에 의사결정 과정이라고 이야기하죠. 여러분, 의사결정은 어렵게 생각하지 말라고 했습니다. 기본적으로 뭔가를 선택해가면 의사결정입니다. 그 다음에 계속적인 준비 과정이고 합리적인 과정이고, 합리적이라고 하는 것은 가장 이득이 있는 상태로, 그러니까 행정학에서 뚜렷한 다른 어떤 앞에 보기가 붙질 않고 합리적 그러면 이거저거 따져봐서 가장 이익이 있는 상태를 이렇게 하는 게 합리적인 거죠. 그 다음에 국민의 지지와 동의를 획득하는 수단이고 정치적인 성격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기획도 어떤 어떤 걸로 하겠다고 나 이게 좋아 라고 하는 선택을 한다고 하는 것은 일종의 가치가 포함된 정치적인 성격을 가지고 있는 겁니다. 자, 일단 가장 기본적인 건 이렇게 하시고요. 우리가 이제 어쨌든 행정학에서 주로 다뤄야 될 것은 정부가 하는 기획입니다. 국가기획입니다.
내가 개인의 기획이 아니라. 네, 그래서 국가기획의 발전 요인을 들어보면 첫 번째, 도시계획이 발전하기 시작했습니다. 여러분들이 십구 세기 말이라는 것 행정학에서 많이 들으셨죠? 십구 세기 말. 산업혁명이 십팔 세기에 있었고 십구 세기 말에 그 도시로 많은 사람들이 몰려듭니다. 여러분이 이제 도시행정에 가서 다시 한번 듣게 되겠습니다만은 도시라고 하는 것을 어떤 일정한 지역으로만 생각하지 마시고 사람들이 많이 모여들어서 만들어진 지역을 도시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도시와 농촌은 무슨 산업이나 이런 걸로 구분하지 마시고 사람이 많이 몰리는 장소, 도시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도시가 자꾸 커지고 인구가 늘어나고 하다 보니까 그것에 따라서 도시계획이라는 게 발달했고 이게 더 큰 범위로 발달된 게 국가기획이다, 이렇게 보시면 된다는 이야기죠. 그 다음에 천구백이십구 년에 대공황이 발생했다고 그랬죠? 예, 대공황 발생에 의해서 시장이 제대로 조절 역할 기능을 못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정부가 적극적으로 개입해서 이렇게 할 것인지 저렇게 할 것인지를 정해간 겁니다. 당연히 국가가 개입하는 기획이 발달하게 되겠죠. 그 다음에 소련이 천구백이십팔, 이십구, 삼십이, 삼십구에 오 개년 계획을 성공적으로 마쳤습니다. 미국을 비롯한 유럽은 대공황으로 찔찔매고 있는데 소련이 오 개년 계획으로 성공을 하다 보니까 우리도 이런 생각을 하게 됐다는 이야기죠. 여기서 이십팔, 이십구, 삼십, 삼십삼이라는 이야기는 우리가 말한 대로 일월 일일부터 십이월 삼십일일까지를 계획기간으로 시작을 했던 게 아니고 이십팔 년 뭐 사월이면 사월, 유월이면 유월, 칠월이면 칠월로 시작을 했기 때문에 끝나는 것도 삼십삼 년 뭐 유월 말 이런 식으로 끝났기 때문에 걸쳐 있는 겁니다. 그래서 오 개년 계획이고요. 이 차 대전을 통한 서구 제국의 경험도 국가기획의 발전 원인입니다. 왜? 이 차 대전을 치르기 위해서 국가적으로 물자, 사람 동원해가지고 전쟁을 치렀지 않습니까? 국가적으로. 그 다음에 전쟁이 끝난 후에 복구사업도 국가가 앞장서서 주도해 나갔거든요. 예, 국가기획이 필요했던 거죠. 사회과학이 발달해서 경제학과 통계학이 발달하면서 미래를 예측할 수 있는 방법이 점차 많아졌습니다. 그 다음에 발전도상국의 발전계획의 추진을 정부 주도하에 하고 있는 것을 보고 있었습니다. 예, 그래서 국가기획이 발달하게 된 겁니다. 국가기획의 원칙에 보면 목적에 따라서 해야 된다. 목적성. 뭐 복잡하고 어렵게 따라서 하지 못하게 하는 게 아니라 딱 명쾌하게 제시됐다고 하는 면에서 단순성. 그 다음에 그 국가기획, 기획의 경우는 기본적으로 똑같은 것을 추진해야 되죠.
그렇죠? 여기는 도로를 만들고 여기는 도로를 고치고 여기는 도로를 없애고 이런 형태의 도로계획이라는 건 안 세웠을 거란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표준화된 것을 추진했고요. 그 다음에 가다가 문제가 생기면 변동할 수 있는 상태가 돼야 됩니다. 여러분 바로 뒤에 하겠습니다만은 국가계획은 가장 짧은 게 일 년이고 길면 십 년, 이십 년, 백 년까지 갑니다. 그 사이에 상황이 많이 변할 것 아닙니까? 변화에 맞춰줄 수 있어야 된다. 그 다음에 안정성이 있어야 된다. 변화에 따라서 맞춰주는 건 좋지만 지 멋대로 바꿔서는 안 된다는 이야기죠. 안정성의 원칙이고, 능률성을 찾아서 가장 좋은, 가장 합리적인, 가장 이득 있는 쪽을 고른다는 것은 이게 기본 원칙일 거예요. 그 다음에 통일성이 있어야 된다. 그 다음에 계속성이 있어야 된다. 이게 시험 문제 나온 적이 있었습니다. 한자로 딱 써. 요즘은 이제 한자를 이제 문제에 잘 안 쓰다 보니까 이런 문제가 안 나오겠지만 아마 팔십 년대 말이라고 생각되는데, 요걸 계속성이 아니라 단속성, 끊어질 단, 이을속, 끊어지는, 이으는 게 끊어진다는 이야기죠. 이렇게 써가지고 보기에 이렇게 나오니까 당연히 계속성으로 그냥 읽은 겁니다. 한, 저 비슷하지 않습니까? 그죠? 앞에 실사변이 있느냐 없느냐, 뒤에 이제 끈을, 저기, 저, 그, 뭐라고 그럽니까? 이게 붙었니 안 붙었니 차지, 그냥 모르고 급하게 보고 지나가면 계속성이나 단속성이나 같아 보일 염려가 있죠? 예, 이래가지고 기획의 원칙으로 옳지 못한 건 어느 겁니까? 그래서 단속성의 원칙이라는 보기를 들어서 이게 틀린 게 틀린 적이 있었습니다. 당연히 우리 기획에는 단속성의 원칙이라는 건 없죠. 되셨습니까? 자, 그 다음에 이제 국가기획과 민주주의에 관해서 당연히 민주주의 국가에서는 논의가 되게 됩니다. 국가기획이라는 것은 경제와 사회발전, 우리 사회발전이라는 건 앞에 몇 번 말씀드렸습니다. 사회발전은 개개인의 복지까지 고려하는 것이 사회발전입니다. 여러분, 제가 그 우리 수업을 이제 열다섯 회 정도 해오는 동안에 계속 말씀드렸던 것 중에 하나가, 앞에서 하는 것을 정리를 안 하고 넘어와서 뒤에서 한꺼번에 하시려고 그러면 외워야 할 게 굉장히 많아집니다. 그때그때 정리하시는 게 제일 좋습니다. 가장 기본적인 걸. 예. 그래서 국가기획은 경제발전과 사회발전을 가속화시키고 이러한 목표 달성을 제한하는 각종 제도의 변혁을 위해 정부가 계획을 세워서 계속적으로 행하는 시도가 국가기획인데, 워터스톤이라는 사람은 국기, 나라의 깃발, 국가, 나라의 노래, 국가기획 이 세 가지를 현대 주권국가의 삼 대 요소라고 주장을 했습니다. 워터스톤이 현대 주권국, 주권국가의 삼 대 요소라고 주장하지 않은 것은 어느 겁니까? 당연히 시험도 나올 수 있고 나온 적이 있습니다. 국기, 국가, 국가계획입니다. 정리를 하셔야 될 거고, 그 다음에 민주주의와 국가기획 간의 논쟁의 대표적인 사람이 하이에크와 파이너라는 사람입니다.
하이에크는 국가기획은 예속예로 가는 길이다. 예속, 노예로 가는 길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한 겁니다. 그래서 국가기획은 이거 자체가 정부가 나서서 모든 걸 행하다 보면 의회제도, 국민의 대표기관인 의회제도를 무력화, 무용화시킨다고 그래서 국가기획을 반대했습니다. 국가기획은 노예로 가는 길이다. 여러분, 제가 항상 상대되는 것을 빨리 잡는 게 좋다고 그랬죠. 하이에크와 파이너 상대된다. 그런데 하이에크는 국가기획을 반대했다. 이렇게 하면 파이너는 찬성입니다. 두 사람 걸 다 안 해도 된다는 이야기죠. 파이너의 주장은 뭐냐? 국가계획은 반동으로 가는 길이다. 반동의 길이라고 그랬습니다. 뭐의 반동이냐? 예속이 아니라 그 반대. 노예로 가는 것이 아니라 주인으로 가는 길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한 거예요. 무슨 말이냐? 경제위기와 실업 문제와 빈곤 등에 대한 해결책을 강구하는 국가계획은 자유와 민권의 향유, 누리는 것을 가능하게 해준다는 이야기입니다. 하이에크와 파이너의 주장이 있다. 하이에크는 국가계획을 반대했고 하이, 파이너는 국가계획을 찬성했다. 그 배가 불러야 무슨 뭐 자유 찾고 뭘 하죠. 그렇죠? 네. 자유와 민권의 향유를 위해서는 국가계획이 필요하다. 이렇게 정리를 했습니다. 하이에크와 파이너 정리 꼭 하셔야 됩니다. 자, 기획의 유형은 뭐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만은 크게 계획기간에 의한 분류, 뭐 이렇게 이제 네 가지 정도를 정리를 할 겁니다. 계획기간에 의하면 단기, 중기, 장기인데 기본적으로 국가기획의 최단 기간인 단기계획은 일 년을 대개 기본으로 합니다. 일 년. 중기계획은 삼 년 내지 칠 년, 장기계획은 십 년 이상. 이렇게 정리를 하는 것이 좋습니다. 단기계획은 일 년 내의 기간이기 때문에 실현 가능성이 되게 높습니다. 바로 보이는 걸 하는 거니까요. 중기계획은 삼 년 내지 칠 년, 우리나라의 경제사회발전 오 개년 계획이 여기 들어간다고 보시면 되고요. 장기계획은 십 년 이상이다 보니까 이건 계획을 세워서 뭐뭐 해야겠다는 것이 아니라 이런 전망이 십 년 후에는 나타납니다. 되게 이렇게 보여주게 됩니다. 따라서 장기계획은 현실성은 없습니다. 그건 미래 이야기니까. 네. 국민의 불만을 덜어주고 장래에 대한 희망과 기대를 안겨줄 수 있는 정치적인 효과는 분명히 있습니다. 박정희 대통령이 이걸 많이 사용을 했죠. 경제개발 오 개년 계획을 시작하면서 이십 년 후에는 우리나라가 이렇게 될 것이다. 이천 년대 들어가기 전에는 우리나라가 이렇게 될 것이다 라는 여러 가지 전망을 잘 보여줬죠. 그래서 지금의 불만을 덜어줄 수 있는 형태를 많이 이해, 정리를 했던 겁니다. 자, 두 번째, 계획기간 동안에 변화가 없느냐 아니면 변화를 할 수 있느냐와 관련해서 변화할 수 없으면 고정계획이고 변화할 수 있으면 연동계획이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변화할 수 없으면, 그러니까 그 오 년이면 오 년 동안에 절대 변화시켜서는 안 된다 하게 되면 계획기간이 그 기간 동안에 정리가 딱 정해져 있는 겁니다. 뭐 육십이 년부터 육십육 년, 그게 변할 수가 없는 겁니다. 대부분의 나라의 발전계획은 전부 이걸 따르고 있었죠. 그런데 뭐 이 년이면 삼 년이면 삼 년을 정해놓고 매년 일 년씩 뒤로 밀어가면서 보완해가는 경우가 있습니다. 보완해가는 경우가 있습니다. 계획 집행상의, 집행상의 신축성을 확보하기 위해서 이것도 물론 그런다고 해서 매년 삼 년을 계속 그냥 가는 형태가 아니라 십 년짜리 계획에 일 년부터 삼 년까지, 그 다음에 수정 보완해서 이 년부터 오 년까지, 사 년까지, 삼 년부터 육 년까지 이런 식으로 기간은 일정하지만 매번 그 시작과 끝나는 시점이 달라지는 거죠. 계획기간은 동일했습니다. 계획기간은 동일했습니다. 이게 대표적으로 여러분 잘 아시는 정책결정 모형에서 점증 모형과 비슷하죠. 조금씩 더 나아가는 형태 변화시켜서 집어넣었던 겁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어떠냐? 아이씨, 또 변했어. 내년에 또 변할 거 아니야. 그러다 보니까 국민에 대한 계획의 호소력은 미약하지만 어떤 새로운 사업이 생겼는데 그 기간 동안에 못 집어넣으면 안 되니까 새로운 사업을 집어넣을 수 있다 보니까 결과적으로 문제점이 뭐냐? 즉흥적으로 야, 야 이거 뭐 좀 해봐야 되겠다 하고 시험삼아 집어넣는 사업이 많이 포함될 수 있었습니다. 연동계획의 문제점 중에 하나는 계획에 대한 호소력이 미약하고 즉흥적인 그때그때 생각나는 사업이 많이 포함될 수 있었습니다. 이해하시죠? 강제성과 관련해서는 특히 이제 세 가지가 많이 비교가 되는데요. 중앙집권적 강제기획, 아주 그냥 목표 딱 쥐어주고 집행 자체를 그냥 강요하는 형태입니다. 공산주의 국가에서 많이 했던 거죠. 예. 그 다음에 유도계획이라는 건 뭐냐? 국민과 정부의 민간의 협조와 간접적인 영향적 현상인데, 예, 기업으로 하여금 이에 합치되는 투자, 경영계획을 세우도록 유도하는 방법이죠. 그래서 그대로 하게 되면 조세 감면해주고 필요한 돈을 융자해주고, 이게 유도계획입니다. 그렇게 할 수 있는 방향을 만들어주죠. 예측계획은 어떠냐? 정부가 뭐 어쩌고 저쩌고 할 것 없이 정부가 기본적으로 앞으로 십 년 후에는 이러이러한 형태의 것을 생각해가면서 이런 것을 하고 싶다라는 정도만 제시를 하면 기업들이 보고서 어 저거 하면 우리가 하면 이득일 것 같은데? 그럼 거기에 들러붙어서 거기에 대한 계획을 세우고 그걸 쫓아가는 겁니다. 예측만 하는 겁니다. 정부는 전망만 제시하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단일 사용 계획은 이제 이용 빈도라고 했으니까 한 번만 사용하고 버리는 것을 단일 사, 단일 사용 계획, 단용 계획이라고 하고, 상비계획, 상용 계획은 한 번 만들어 놓고 계속 사용하는 겁니다. 여러분 뒤에도 이제 우리 공부하시겠지만 예산은 매년 짜고 있죠.
단용계획입니다. 특수사업계획이라고 하는 것은 그 사업에 맞는 계획만 세우는 거니까 당연히 특수한 거니까 한번 사용하고 버리는 겁니다. 자, 상비계획이라고 하면 표준이라고 하는 거 들어가는 거 다 상비계획에 속합니다. 표준 절차, 표준 방법, 여러분이 앞에서 정리하셨던 에스오피, 표준 운영 절차죠. 여러분 학교에서 나눠주시는 학교의 요람, 이런 것들 다 상비계획에 속합니다. 그렇죠? 자, 그 다음에 이제 미래 예측 기법에 대해서 좀 정리를 할 건데요. 이 미래 예측 뭐 예측 방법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대표적인 방법이 델파이 기법이라는 게 있습니다. 델파이 기법입니다. 요건 여러분 이제 우리 그리스 신화에 나오는 아폴로, 태양의 신이죠. 아폴로를 모시는 신전이 델포이라는 곳에 있었던 신전입니다. 그래서 델포이 신전이라고 있었죠. 네, 그것에서 따오는 겁니다. 따온 겁니다. 어? 신의 말씀을 받는 거다? 어, 미래를 내다보는 것에 신보다 더 잘하는 게 어디 있겠습니까? 그렇죠? 그래서 델파이 기법이라는 게 있었고, 이 델파이 기법의 기본적인 내용을 따라서 그대로 하다가 정책 문제에서 사용하는 정책 델파이 기법이라는 게 있었습니다. 정책 델파이 기법이라는 게 있었습니다. 네, 그래서 델파이 기법에 대해서 잠깐 좀 보시죠. 관련 전문가들의 주관적 판단에 의한 미래 예측 기법입니다. 일단 전문가가 한 명만이 아니고 여러 명이 사용된다는 이야기죠. 그리고 이 전문가가 뭐 이렇게 공통적으로 나올 수 있는 것을 자신들이 제시하는 게 아니고 자신들은 자기가 아는 범위 내에서 십 년이면 십 년 후에 이렇게 될 것 같다라고 해서 A라는 사람, B라는 사람, C라는 사람, D라는 사람, 이런 사람들이 각각 의견을 내게 만드는 겁니다. 자기 의견을 내는 거예요. 자기 의견을 내는 겁니다. 네. 자, 원리는 어떤 원리가 있느냐? 이 델파이 기법은 익명으로 의견을 제시하게 됩니다. 내가 누군지 밝히는 게 아니라 누구누구 전문가 어디 어디에 있었던 누구누구 뭐가 아니라 그냥 익명으로 냅니다. 그리고 이제 그것을 물어본 사람은 여러 명의 의견을 통합합니다. 정리를 쫙 해가지고 뭐 이런 이런 의견들이 나왔습니다 하고 다시 돌려줘요. 그리고 다시 또 의견을 받습니다. 반복되는 거죠. 그 다음에 정리를 해서 보내주기 때문에 환류는 환류긴 한데 통제된 환류입니다. 그렇죠? 정리를 해서 보내주는 거니까.
그래서 이 전문가들의 의견을 통계적으로 처리를 해서 통계적으로 처리를 해서 최종적으로 합의를 구하는 방식입니다. 전문가들의 의견을 한번 받고 정리를 해서 다시 돌려줘서 다시 의견을 받고 정리 다시 해서 돌려주고 다시 정리를 해서 이렇게 해가지고 최종적으로 아, 이것은 이런 방향으로 가야 되겠구나, 이렇게 합의를 구하는 방식입니다. 전문가들의 주관적인 판단을 제시를 하고 그것을 물어본 사람은 정리를 해서 다시 돌리고 다시 돌리고 해서 합의를 구하는 방식입니다. 자, 그런데 정책 델파이는 이런 것들을 하는데 이런 것들을 똑같이 합니다. 뭐만 다르냐? 일단 문제가 일반 사회 문제나 이런 것이 아니고 정책 문제입니다. 그리고 전문가도 정책 전문가가 참여하는 겁니다. 네. 그래서 그런데 이제 문제가 뭐냐면 아까 지금 델파이 기법은 처음부터 끝까지 익명이었습니다. 익명이었습니다. 그렇죠? 통합해서 보내고 통합해서 보내고 했지 뭐 어떻게 되고 어떻게 되고 이런 반대 의견이 있고 이런 거 이야기한 거 아닙니다. 근데 이것은 뭐냐면 의견 차이와 대립을 부각시킵니다. 유도된 의견 대립이 있다고 이야기합니다. 당신과 다른 의견이 있는데 델파이에서는 그게 누군지 뭐 이런 거 전혀 뭐 밝힌 게 없이 이런 의견도 있습니다 이렇게 그냥 보내는데 당신과 다른 이런 의견이 있습니다. 근데 그게 누가 이야기한 거예요? 하고 익명성을 일부 포기합니다. 누가 했다고 알려주는 거예요. 알려주는 거예요. 네. 아니 근데 그게 나보다 뭘 잘 알아서 그런 걸 걔가 난 그런 이야기를 해. 내가 맞아. 이렇게 해가지고 일부러 좀 싸움을 시킵니다. 싸움을 시킵니다. 네. 그래서 최종적으로 어떤 종합된 의견을 구해나가는 것이 정책 델파이입니다. 그래서 델파이 기법에 비해서 다른 게 뭐가 있느냐? 유도된 의견 대립이 있고 선택적인 익명성, 익명의 일부를 포기하는 겁니다. 있다. 이게 다르다는 겁니다. 이해하실 수 있죠? 기획은 뭐 크게 이야기할 거, 요 정도 이야기해도 크게 문제가 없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강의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